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드림시큐리티 전자공시 다 받고 그 아이알 자료 받고 이제 홈페이지나 이런 것들을 뉴스, 뉴스거리들을 확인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도자료에 보면은 이 그 대표가 나와서 얘기, 얘기하는 것들 중에 어, 간편 인증 통합 서비스 등장 배경, 뭐 본인 확인 시장의 역사와 트렌드 뭐 이런 것들 나오고 사업 동향 이런 것들 나오면서 꾸준한 신규 서비스 이런 거 쭉 나와가 쭉 나오는데, 이걸 떠나서 간편 정보, 어, 이거 이지 오크, 이거 간편 인증 통합 서비스, 이게 그 있잖아, 우리 그 홈택스 들어갈 때 본인 인증하고 간편 인증을 하잖아. 옛날엔 공인 인증서가 필요하고, 그 홈택스에 얘들 했던 생각이 이 회사가 했던 것들, 그 인증, 공인 인증서가 없더라도 네가 너인 거를 인증해 주겠다. 그게 뭐 우리 폰으로 그거 패스에 뭐 이런 이런 여러 가지 까는 거 있잖아. 그 많은 경쟁자들이 간편 인증 서비스에 들어가 있지만 이거를 실질적으로 그 하는 회사들은 여덟 개밖에 없다 하대. 그, 그 본인 인증을 하고 할 수 있는 회사들은. 그래서 이제 그 보안 솔루션, 드림시큐리티는 보안 솔루션 기업으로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국내 여덟 개사뿐인 본인 확인 서비스를 수행하고 있는 기업. 국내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업체가 여덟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중에 한 개가 드림시큐리티 홈택스, 홈택스의 공인 인증서를 활용한 창이 드림시큐리티 창이라는 거다라고 있고, 그리고 이게 기존의 그 카카오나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어딨노? 어, 카카오 네이버뿐 아니라 이동사의 패스 앱을 필두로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토스뱅크에서도 간편 인증 서비스를 자체적으로 하고 있는데, 심지어 마이너 업체인 뱅크샐러드와 아이티 보안 전문인 드림시큐리티도 간편 인증 서비스를 출시하고 있다. 다양하게 간편 인증을 홈페이지에 도입해서 열 번 사용 계약과 열 번의 연계 작업을 해야 된다면 도입 후 매월 열 번의 정산과 열 번의 세금 계산서가 필요한데, 요거를 간편 인증하면 한 방에 뭐 통합적으로 될 수 있는 업무 편의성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던 이런 것들이 필요해서 간편 인증 요렇게 됐다. 요렇게 말하네요. 뉴스 요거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또 뭐 간편 인증 또 있고, 국가 디지털 공공 분야 전자서명 확대 도입 의무협약, 얘들이 전자서명도 이렇게 인증을 걸어주는 그런 것들도 하고 있거든. 그런 것들도 있고. 근데 실질적으로 이 회사에서 이 매출이 그 드림시큐리티가 발생되는 매출이 보안 쪽으로는 십이 퍼센트밖에 안 돼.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한국 렌탈에서 매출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리 캐봐야, 그러니까 보안주로 뭔가 주가가 뛴다 그러면 팔아야 될 때요. 어느 정도 드러냈다가 다시 샀다가 드러냈다가 지니언스처럼. 아, 지니언스. 자, 양자은행 뭐 이런 것도 있고, 홈페이지 보면 이런, 이런 뉴스들이 많으니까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고, 공인인증 대체 시장 이런 것들. 그 탈중앙 신원 확인 솔루션, 신원 확인하려 그러면 뭐 인증이나 그 지문 인식이나 뭐 Face 아이디나 뭐 이런 거 있잖아, 맞지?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국내 일 위 암호 기술 북미에서도 인정받, 인정만 받지 뭐 쓰지는 않지. 얘들이 보안 기술로 수출된 적이 없거든. 그 수출 매출은 한국 렌탈에서 중동과 이런 쪽에 이제 렌탈 매출로 수출 나간 거지, 어, 이런 보안 쪽으로는 나갈 수가 없다. 그에 비하면 어, 코나아이는 코나아이란다. 지니언스는 수출 나갔지. 중동 뭐 아시, 아시아 뭐 이런 쪽으로 수출 나갔지. 자, 그 역대 최고 매출, 이거는 속을 필요가 없는 게 역대 최고 매출 해봐야 얘들은 그 핀테크 기술 이런 매출이 역대 최고 매출이라고 보기, 보기보다는 그 한국 렌탈, 얘들은 그냥 한국 렌탈 매출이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를 잡아먹는다. 그 양자 키 관리 국내 최초 국정원 보안성 획득 이런 거 잘 알고 있지. 근데 얘들이 생각보다 그 연구비를 지니언스는 한 알앤디 비용을 매출의 십오 퍼센트 정도 썼는데 얘들은 한 영 점 삼 퍼센트, 어, 육억 정도 썼으니까 이백억에 육억이면 육, 이백억에 육억, 육억, 육 나누기 이백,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쓴다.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알엔, 그, 지니언스는 십오 퍼센트씩 이십 퍼센트씩 쓰거든. 그에 비하면 좀 떨어진다고 봐야 되지. 자, 그렇고 얘도 회사 속에 어, 생체 인증 이런 것들이 많지만 이런 것들이 얘들의 전체 매출을 차지하진 않는다. 얘들의 그 기업 정보, 기업 정보. 얘들의 그거를 봤을 때는 안 나오네. 어, 윤리 경영 이런 것만 나오지. 연혁 여기 보면 그 한국 렌탈 인수 십구 년에 인수를 하고 그리고 어, 또 이십일 년에 그 지분을 구십구 점 팔 퍼센트까지 인수를 하면 이때 그 매출이 <clears throat> 천 단위로 확 뛴 거지. 그전에는 이백억, 삼백억, 이, 삼백억도 아니지, 이백억 정도 고만고만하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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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지니언스도 한 삼백억밖에 안 되니까 그런 식으로 매출 올라가는 상태. 다시 이제 네이버 금융 한번 보자. 보면은 드림시큐리티, 어, 요거는 십 년 차트의 그 차트, 그러니까 십, 그 이십, 이걸 차트로 볼까? 얘들이 그 이십, 십팔 년 사월에 전고점을 찍고 이때 왜 찍었지? 그러고 내리막길을 걷다가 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이 와서 다시 올라가다가 어, 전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있는 상태, 그러고 지금 또 내려가 있는 요런 상태. 보안 관련주 요거와 비슷한, 어, 요거의 뉴스는 별 뉴스가 별로 없어. 양자 기반 뭐 이런 것들 있고, 얘들은 렌탈이란 거에 잘 안 나와. 렌탈 매출 이런 거 없어. 국가 검증 일 호 장비 배출함 이런 것만 나오지 렌탈 이런 거 안 나와. 드림시큐리티 카페 이십사 유튜브 최초 공식 live commerce 론칭 이런 거.
live commerce launching을 해서 카페 이십사 뭐에 들어가서 결제하고 이런 것들을 얘들이 이제 그 담당하는 그 받는 어 서른 개의 브랜드로 스트리밍한다. 삼성전자, 엘지전자, 배스킨라빈스, 던킨 도너츠, 데코르테, 푸마 등이 참여한다. 유튜브와 협력해서 일 인 크리에이티브부터 할 수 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나온다. 어, 드림이십사, 드림이십사, 아, 카페이십사, 고도몰, 페이크, 메이크샵, 웹 호스팅 사업자와 제, 제휴 계약이 돼 있다. 그러니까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드림시큐리티는 휴대폰 본인 확인 서비스 부분에서 카페이십사, 고도몰, 메이크샵, 웹 호스팅 사업자와 제휴 계약이 돼 있다. 더 많으면 더 나올 건데 이렇게밖에 없네. 맞지? 그래서 매출이 좀 적은가? 이런 것들도 있고. 자, 어, 종목 분석 보면 범진규 외 칠 인이 삼십칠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매출이 전체 매출이 이십, 십구 년도에 그, 그 한국 렌탈을 흡수했잖아. 그래서 그 이후로 이백팔십억, 이백팔십억 이런데 천오백 단위로 뛴다. 그러니까 렌탈 매출이 팍팍팍 증가하고 있거든. 렌, 이거 이십삼 년, 이십삼 년, 이십삼 년 분기 매출 중에 합쳐가 이 삼 분기를 합쳐가 이십삼 년에 렌탈 매출, 잠깐만 이거 확인해 볼게. 렌탈 매출이 뭐야? 렌탈 매출이 어, 여기 있잖아. 이십삼 년 솔루션 매출 백억, 백팔십억, 백구십억, 그리고 어 요게 다야. 백구십억, 이백억 좀 못 되는 돈이 렌탈 매출로, 아 렌탈 매출이 아닌 그거 보안 솔루션 삼, 삼 분기까지, 그 삼 분기 좋다, 사 분기 뭐 한 오십억, 오, 육십억, 육삼십, 칠십억, 백억 좋다, 백억 그 번다 진짜 사 분기에. 그러면 삼백억, 최대 삼백억. 삼백억이 최고라고. 봐봐. 삼백억 최고. 이거 십구 년까지 그 보안 솔루션 없을 때 얘 또 국방 사업도 있겠지만 그걸 빼고라도 매출이 우상향 한다라고 보긴 힘들겠지, 맞지? 이거 그 비교될 수 있는 지니언스 같은 경우는 지니언스, 지니언스는 온, 온 그거, 그거 매출이거든. 그 뭐라 해야 되노? 그 뭐고? 어, 보안 매출이거든. 백 퍼센트. 지니언스는 이백억, 이백사십억, 이백육십억, 삼백십억, 삼백팔십억 완전히 우상향 하잖아, 맞지? 그에 비하면 저거는 그렇게 쎄 썩 잘 나간다, 잘 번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 수 있는 그런 상태지. 근데 매출이 팍 뛴 거는 렌탈 매출. 렌탈은 경기가 어려우면 어려, 어렵기 때문에 새 거를 못 사고 렌탈 빌려서 쓰고, 경기가 좋으면 굳이 저 돈보다 딴 데 쓸 수 있으니까 또 빌려서 쓰고, 이런 문화가 이제 거의 자리 잡혀가지고 뭐 세탁기, 뭐 캐비넷, 가구도 렌탈하는 데 있고, 차 렌탈 많이 하지, 맞지? 뭐 밥솥, 정수기, 요즘 정수기, 뭐 비데 이런 걸 많이 하지만 기업에서 쓰는 것도 기업도 많이 쓴다니까. 복사기 큰 거는 비싸거든. 그 복사기 보통 렌탈하지. 고소 작업대, 계측기, 계측 장비 이런 것도 비싸잖아. 그러면 렌탈에 갔으면은 자기가 에이에스 안 해도 되고 뭐 유행 빠지더라도 그거는 다시 돌려주면 되니까 렌탈 많이 한다니까. 노트북, 컴퓨터 이런 것도 렌탈 다 한다니까. 이게 미리 사지 않고 비용, 사는 비용만 내가지고, 맞지? 그렇기 때문에 렌탈 업체는 이거 앉아서 헤엄치기 비슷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 물건을 미리 살라 그러면 돈을 미리 준비해야 되니까 그런 부채 관리, 자금 관리 이런 것들이 힘들어서 크게는 하기 힘든데 얘들이 하고 있는 게 에이제이 네트워크스, 에이제이 렌탈, 그리고 롯데 렌탈, 그리고 얘들 이게 삼 대 우리나라 삼 대 렌탈 회사. 그 중에 한국 렌탈이 어 제일 먼저 시작했다. 렌탈 회사. 그렇게 되어 있나. 그러니까 이거는 바이오, 바이오란다. 이거 정보 보안에서는 아직 매출이 크게 폭발적이지는 않다. 그러니까 정보 보안 테마를 받으면 얘들은 팔아야 되는 게 맞지, 맞지? 정보 보안이 얘들은 그냥 거품일 수도 있으니까. 자, 그렇고, 자, 또 뭐 있노? 기업개요. 기업개요는 필요 없지. 어, 여기에서 렌탈이 팔십 퍼센트, 국방 부분 팔 퍼센트 빼면은 십이 퍼센트가 솔루션과 어, 보호. 여기에서 연구비는 십삼억, 영 점 육 퍼센트, 영 점 사, 보, 보안만 따지면 한 삼, 사 퍼센트밖에 안 썼다는 거지. 렌탈. 렌탈이 들어오기 십구 년부터 렌탈 들어왔거든. 그러니까 삼 퍼센트 정도 알앤디 비용을 썼다는 거지. 평균 근속 연수는 사 년 이 개월, 어, 급여는 삼천팔백만 원 정도 됐고, 수출 이십 퍼센트 이거는 렌탈 부분에서만 발생됐고 다른 건 다 내수, 내수되었다. 지분은 자회사 지분은 거의 다 백 퍼센트 다 가지고 있다. 다 가지고 있다. 어, 한국 렌탈이 자산이 삼천백억짜리인데 지금 시총 천팔백억이니까 자산 대비로는 굉장히 저평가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버는 거 대비에는 피비알로는 굉장히 적다고 볼 수 있겠지만 싸다고 볼 수 있겠지만 피비알 말고 그냥 버는 거에 대비해서는 적당하다라고 판단하는 피비알, 피알이 십일 정도 나왔거든. 자, 요렇게 돼 있다. 종목 토론실 한번 볼까요? 종목 토론시 열 개 이상 추천. 자, 뭐 있나 한번 보자. 열 개 이상 비추 열 개, 열 개 이상 추천. 한번 보자. 열 개 이상 추천. 오 페이지. 없다. 열 개 이상 추천 할 만한 게 없는 모양이다. 육. 다음 타자는 칠. 어, 십팔. 드림시큐리티 전환사채 발행 총 사백억. 이거 언제고? 이십사 년 십이월 백오십사억의 사채 취득하여 전환 가능 물량이 이백사십오억 남았네요. 주권 말소한답니다. 사, 상장시키지 않는 건 좋은 의미로 주주 친화적인 모습으로 봐도 좋을 듯 합니다. 전환 가능한 물량을 사십 퍼센트 상장시키지 않는다는 거는 뭐 그걸 가지고 그 이익은 빚 갚는데 썼다. 기술 연구 개발비에 사용되고로 추정. 기술 연구 개발, 기술 연구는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안 쓴다고, 삼 퍼센트밖에 안 쓴다고. 대주주가 낮은 가격에 매수하려고 막았구만. 스발 주식은 사기야. 이런 것들도 있고. 한 개 더 넘어보자. 십 페이지까지 가보자. 특별하게 <clears throat> 없다 없다. 내용이 볼 게 없다. 자, 그 종목 분석의 지분 현황, 지분 어, 십 퍼센트 이상 주주 김영진 장내 매도 나갔고, 오 퍼센트 이상 기타 주주 없네. 자, 그러면 결론을 내보자. 자, 결론을, 자, 회사가 시총이 천팔백억짜리 별도와 연결, 연결하니까 렌탈이 들어오고, 어, 연결하니까 국방이 들어오고, 별도는 보안만, 연결 두 개는 이게 다 들어가 있는 요런 상태, 이런 상태인 거지. 그래서 연결하니까 부채율이 삼백 퍼센트가 돼버리고, 연결하니까 부채율이 삼백 퍼센트. 왜? 렌탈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미리 물건을 사놔놓고 빌려주는 거라 가지고 자금을 땡길 수밖에 없다니까. 별도로 하니까 부채율 팔십 퍼센트 안정적이잖아, 맞지? 그 대신에 유보율은 천팔백 퍼센트 괜찮지. 당좌 비율, 유동 비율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야. 사십 퍼센트니까 한 백 퍼센트 넘어야지. 어, 사십 퍼센트 뭐 요 정도 돼 있는 상태예요. 원가 육십칠 퍼센트 먹고 판관비는 한 이십 퍼센트, 영업이익은 십이 퍼센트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렌탈로 영업이익이 십이 퍼센트 나오는 거지. 렌탈을 빼면은, 렌탈을 빼면 별도로 하면은 영업이익이 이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나와. 이 점 사 퍼센트면 은행 이자 내고도 바닥바닥 하는 그런 거 같겠지. 크게 남는 게 없는 그런 거 비하면 지니언스는 그거 금융이잖아. 아, 정보보안이잖아. 영업이익이 십 퍼센트씩 나는. 괜찮지. 아싸리 보안은 지니언스가 더 나을 수 있지. 근데 얘들은 한국 렌탈이라는 큰 매출 올리는 것도 같이 있으니까, 캐시카우가 같이 있으니까 더 좋을 수도 있고 좀 더 안 좋을 수도 있고, 그 생각하기 나름이다. 생각하기 나름. 그래서 이피에스가 이백사십 원이 나왔고 퍼는 십일이 나왔다. 알오이는 십육 퍼센트 요렇게 돼 있는. 자, 그 그리고 얘들은 어, 어 그래서 일부터 십까지를 내가 점수를 매겼는데 십 점에 가까울수록 좋은 점수, 가지고 싶은가에 육 점을 줬고, 돈 잘 벌 것 같은가에 칠 점을, 싸냐에 한 삼 점 줬고, 지금인가 경영자는 걱정 안 하겠냐? 알오이 삼 퍼센트당 일 점, 영업이익 사 퍼센트당 일 점, 총점 나누기 팔, 위험한가, 자식에게 무엇을 돈을 버나, 이런 항목을 했는데 오 점은 모르겠다. 오 점 이하는 비싸다, 안 좋다. 십 점에 가까워서 좋은 점수, 가지고 싶은가 육 점은 그래도 정보 보안, 정보 보안 연결 서비스, 보안을 담당하면서 감당하면서 연결해주고 수수료 받는 그런 서비스고, 렌탈, 렌탈하고 방위산업 이 중에 전체 매출에 렌탈이 너무 큰 비중을 차지해서 크게 팍 주가가 떨어지고 이런 거는 보이지 않겠으나 주가가 튀고 이러면은 보안 쪽에서 분명히 튈 거거든. 렌탈이 뭘 그걸 주가를 펑펑 튀겠나 맞지? 렌탈은 꾸준한 그거겠지. 안 그랬나 맞지? 그러니까 얘들이 주가가 팡팡 튀면 갑자기 튀면은 살짝 팔았다가 또 살짝 보고 또 안정화되면 또 사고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보안 테마로 출렁출렁거리면 사고 팔고 사팔. 왜 얘들은 보안 테마가 전체 매출의 십이 퍼센트까지 차지하는데 보안 테마로 얘들이 주가를 받는다는 거는 팔아라는 소리겠지. 돈 잘 벌 것 같은가에 칠 점. 렌탈은 꾸준히 돈 잘 벌고 있으니까. 싸냐? 싸진 않지. 렌탈 비즈니스가 PER 십일이면은 정보 보안으로서는 그 십일이면 싸다고 볼 수 있는데 지니언스도 한 십오, 십칠, 십팔 정도 되니까 얘들은 지니언스 얼마고? 지니언스 PER가 이십이, 지금 시총 천이백억이거든. 근데 천, 천억일 때 이십 퍼센트 올라갔다 보면은 PER가 한 지금 그 계산하면 이십 퍼센트 더 더하면 사, 육 정도 더하면 한 이십팔 정도. 지니언스도 이십팔인데 얘들은 십일이면 싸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얘들의 전체 매출의 팔십 퍼센트가 뭐야? 렌탈이잖아. 정보 보안이 아니고. 그러면 렌탈 기준으로 봐야 되지. 렌탈 했는데 무슨 내수만 하는데 그 PER를 십일 받는다는 건 월덱스, 월덱스 얼마고 우리 반도체 소재 회사 월덱스, 잠깐만 기다려봐봐. 월덱스 그 그마이 잘하는데 그 PER가 십칠밖에 안 되는데 잠깐만 월덱스 나왔노? 어, 월덱스. 월덱스 시총 지금 삼천오백 원, 사, 사, 지금 사천 원 못 되고 있거든. 그럼 같은 기준으로 보면 월덱스 PER가 팔 점 육이야. 반도체 세, 매출 이천오백억씩 올리는데 영업이익 오백, 오백억씩 올리는데도 PER가 팔 점 구야. 그럼 드림시큐리티는 그에 비하면은 비싸다 맞지? 반도체 같은 쪽과 비교해야 되는 게 맞지만 하여튼 간에 좀 비싸다고 판단했고, 그래서 삼 점. 지금인가는 어, 버는 거는 그렇지만 그래도 자산적으로 가치 있는 거는 드림시큐리티가 아까 전에 자회사가 한국 렌탈이 자회사가 지분 구십구 점 팔 퍼센트를 가지고 팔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시, 자산이 사천백억짜리잖아. 그것만 팔아도 맞지? 지금 충분히 넘잖아. 피비알이 영 점대 아이가 맞지? 그러니까 지금도 나쁘지 않는 선택이라고 볼 수 있지. 그리고 테마도 받을 수 있는 테마성도 있으니까 괜찮다. 싸진 않지만, 아, 버는 거에 비해서 싸진 않지만 가지고 있는 거에 비해서는 싸지. 피비알 수치로는 싸다. 그렇지만 나는 가지고 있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그 성장성 이런 것들이 더 취득하니까 더 이렇게 치우치니까 경영자의 점수는 일단 내 눈에 배당이 안 들어왔고 뭐 이렇게 사업 확장하고 이런 건 좋은데 이렇게 기존 보안주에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것들은 좀 약해서 그냥 오 점 정도, 배당률은 생각 못했다 뭐 이런 정도. 걱정 안 하겠냐?
걱정 안 하겠냐. 그리고 또 아까 전에 뭐 그 전환사채 사백억을 돌려준다, 주식수를 안 늘린다. 지금 주식이 오천만 주인데 그거 전환사채 사백억짜리 그 늘려봐야 얼마 되겠노? 몇 주 되겠노? 사백억, 잠깐만, 사백억, 사억, 사십억, 사, 사백억 나누기 사천 원에 좋다. 사천 원에 산다. 천만 주. 최고 많아봐야 천만 주 못 되는 주식수니까 어, 오분의 일, 오분의 일이면 천만 주 오분의 일, 오분의 일이면 십분의 일, 오분의 일이면 이십 퍼센트. 주식수가 이십 퍼센트 증가. 크나? 이십 퍼센트 미만이겠지. 한 십몇 프로. 십몇 프로 주식수가 증가. 아, 애매하긴 하다. 자, 무조건 주식수가 불 안 불어나는 게 좋지. 자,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걱정 안, 아, 경영자에 오 점 줬고, 걱정 안 하겠냐에는 걱정은 렌탈이, 한국 렌탈이 있어서 얘들이 돈은 꾸준히 계속 벌 거야. 렌탈은 돈이 있는 회사들, 잘 하는 회사들이 이제 돈 잘 벌고 가니까 그 걱정 안 하겠냐. 어, 렌탈이 있으니까 규모의 경제로 계속 빌려주고, 그 렌탈로 그 뭐라 해야 되나 이거 그 렌탈 사업이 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계속 연장 계약을 하고 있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준, 그 사놓은 기계, 사놓은 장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가동이 되고 있다. 한번 계약한 업체는 구십오 퍼센트가 된다. 그 대신 이, 이 회사의 단점은 어, 매출 채권 훼손율이 충당률이 십삼 퍼센트라는 거. 빡 못 받을 확률이 십삼 퍼센트라는 게 요게 조금 단점이지. 어, 재고 자산은 한 이십사 일마다 회전된다. 엄청나게 빨리 된다. 렌탈이 빨리빨리 된다라는 소리겠지. 자, 그래서 알오에이는 십육 퍼센트라서 육 점, 영업이익률은 십이 퍼센트라서 삼 점, 오 점 나왔네. 총점은 그렇게 높진 않다. 총점 높은 거하고 주식 그거 올라가는 거 아무 상관없으니까. 위험한가? 위험한. 얘들은 금리가 올라가도 렌탈은 비싸게 받으면 되니까 thank you고, 금리가 떨어져도 렌탈은 렌탈이니까. 그러니까 고객들한테 렌탈하는 게 아니라 기업들한테 렌탈하는 비중이 크니까 얘들 렌탈 잠깐만 얘들 렌탈 잠깐만 여기 한번 보자. 렌탈 그게 있었는데 한번 또 보여줄게. 렌탈, 아, 요걸 이렇게 해야겠다. 요게 렌, 얘들 렌탈 하는 게 빌려주는 게 기업들한테 계측기기에 구백삼십억치 사놔왔고, 사무자동화 기기, 뭐 복사기, 팩스, 컴퓨터, 노트북 이천백억치 사놨고, 고수 작업 장비가 천사백억치 사놨고, 건설 장비, 반도체 공장 오만 대 다 있다는 맞지? 기타 렌탈 자산 백칠십사억치. 그러니까 얘들이 웅진 코웨이 뭐 이렇게 정수기 이런 데 하는 게 아니고 비투비 사천이백억치 렌탈 자산이 있다. 렌탈. 그리고 또 렌탈 좀 어느 정도 하면 또 이것도 팔아먹잖아요. 중고 재고로. 그런 것들도 되니까 어 얘들은 뭐 괜찮다고 봐야 되지. 꾸준하게 렌탈 사업이 나쁜 사업은 아닌데 폭발성이 있는 사업이라고 보냐? 그거는 아니라고 보는 거지. 자, 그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 결론, 시총 시총 낮다, 싸다, 싼 건 맞다. 이게 여기 싸다라는 거는 아 뭐라 해야 되나? 아이, 그럼 싸다 할까? 아, 이게 렌, 아, 이거 바꾸, 이거 안 바꾸는 게 총자산 대비는 싸다. 총자산. 그 한국 렌탈이라는 자회사 총자산만 사천백억, 사천억이 넘는데 그게 구십구 점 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싸지. 그렇지만 벌어들이는 거에 비해서는 적당하다. 벌어들이는 거에 비해서는 적당하다. 그래 결론 내리겠다, 맞지? 그리고 캐시카우는 렌탈이 잘 벌어들이니까 괜찮고, 국방과 국방도 조금 상승할 수 있고 보안 쪽도 상승할 수 있는데 테마를 받으면은 무조건 팔아라. 팔았다가 다시 들어가고, 그렇게 전략적으로 자리를 잡으면 되겠다. 맞지? 드림시큐리티 괜찮네. 끝.